아, 네. <clears throat> 캐논 슈어샷 에이에프 세븐 예, 카메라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 배터리를 먼저 넣어볼게요. 배터리는 하단에 배터리 커버를 밑으로 당겨서 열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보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보시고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예, 닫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필름을 넣어볼게요. 필름은 옆에 필름실 스위치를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저절로 열립니다. 다시 한번 어, 네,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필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필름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필름 카메라들이 필름을 여기까지 넣어주세요 하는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맞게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림이 있는 곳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셔터를, 아니, <clears throat> 필름실 닫아주시면은, 어, 저절로 이제, 어, 감기가 돼서 첫 번째 장 찍을 수 있는 위치까지 온 거예요. 이때부터 첫 번째, 그러니까 일이라는 숫자는 첫 번째 장을 찍을 수 있는 차례라는 뜻이에요. 예, 이때부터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필름을 좀 길게 넣거나 짧게 넣었을 때는 이렇게 로딩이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S자로, 처음에 이제 S자로 돼 있잖아요. 예, 스타트, 예, S자로 돼 있을 거예요. 숫자 일이 나오지 않고 로-, 로딩이 제대로 안 되면은 일자까지 오질 않아요. 그럴 때는 필름실을 다시 열고, 예, 필름을 <laughs> 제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일단 촬영 주-, 준비는 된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버튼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오토 모드예요. 어두울 때 플래시 터지고 밝을 땐 플래시 안 터지고, 이건 플래시 가-, 강제 발광 기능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지금 밝은데 플래시가 터지겠죠? 네. 그리고 이거는 플래시 발광 금지. 네, 이건 셀프 타이머. 네. 셔터, 셔터 누르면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다가 촬영이 돼요. 네. 근데 이제 중간에 취소를 하고 싶으면은 다이얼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네. 어, 이 카메라는 그냥 지금 일단 기본적인 설명 다 드렸고요. 그냥 에이에프 카메라이기 때문에 반셔터 누르고 초점 잡고 여기 초록색불 들어오면은 예, 셔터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얘가 예, 이렇게 초점 잡, 잡히면은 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 반셔터 누르고 불 들어오고. 그런데 플래시를 한번 터트려 볼게요. 플래시를 터졌어요. 그 다음에 바로 반셔터 누르면은 불 안 들어오죠. 왜냐면은 플래시가 충전되는 시간이 필요해요. 모든 카메라들은. 그렇기 때문에 한 오 초에서 십 초, 십 초 정도 기다리면은 다시 이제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반셔터 눌렀을 때. 이때 셔터 눌러주시면은 되고, 플래시는 연속으로 터지지가 않아요. 불이 안 들어오죠. 예, 한 오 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반셔터 누르면은 네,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어, 너무나 간단한 예, 카메라이기 때문에 뭐 사용법은 벌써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필름 끝까지 한번 소진을 시킨 다음에 되감기 이제 말씀드릴게요. 제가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넣었고요. 어, 모든 필름들은 그 좀 길게 제작이 돼서 나와요. 이렇게 디지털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물네 장이던 서른여섯 장짜리던 어, 적게는 한 장, 예, 많게는 한 두세 장까지도 좀 더 촬영이 가능합니다. 네. 이게 촬영이 다 되면은 필름을 다 찍으면은 저절로 되감기가 되는 카메라예요. 그런데 여기 버튼이 있죠. 이거는 이제, 어, 이 되감기 버튼인데, 필름을, 그러니까 사진 찍다가 뭐 서른여섯 장짜리 필름 넣고 찍는데 한 스무 장 찍었어요. 근데 그냥 현상하고 싶을 때는 이 되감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필름을 감아서 되감아 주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필름을 꺼낼 수가 있겠죠. 방금 본 것처럼 필-, 필름을 되감을 때는 이제 숫자가 역순으로 내려가고 S자로 가요. 그러면은 이렇게 필름실을 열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필름 빼서 예, 그 현상소에 맡기시면 되겠죠. 어, 이 카메라 이렇게 작고 굉장히 간편하게 찍을 수 있는 카메라지만 어, 성능도, 성능도 괜찮은 카메라예요. 예, 그럼 잘 찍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